나는 5시 30분에 일어난다. 이런 지는 꽤 됐다. 사람들은 나를 프로 갓생러라 부르지만 나는 한 번도 내 입으로 갓생을 산다고 말한 적이 없다. 정확히 말하면 나는 갓생이 싫다. 한국에는 갓생이라는 용어가 있다. 갓생은 신과 인생의 합성어로 신처럼 사는 인생, 즉 부지런하고 생산적이며 모범적으로 살아가는 인생을 일컫는 신조어다. 갓생을 산다고 불리는 사람들은 열심히 일하고 빡빡한 루틴을 지키고 자기계발에 투자하며 높은 퍼포먼스를 낸다. 갓생을 산다는 건 일종의 표창으로 여겨진다. 그래서 갓생, 갓생, 갓생에 관한 얘기들이 넘쳐난다. 갓생을 사는 건 하나의 자랑거리가 되고 사람들은 누군가의 갓생을 동경한다. 근데 나는 이 단어가 싫다. 마치 모두가 특정 기준에 맞춰 살아야만 한다는 압박을 줄 수 있다고 여기기 때문이다. 나 역시 한때 그런 압박을 느꼈다. 새벽 4시 30분 기상이 유행처럼 번질 때 4시 30분 기상에 도전했다 좌절을 맛봤다. 11시 전후에 자는 나에게 4시 30분 기상은 맞지 않았다. 나는 나에게 맞춰 기상 시간을 조절했다. 갓생이 아닌 내 생을 찾아 내가 충분히 잠을 자고 활기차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시간. 다른 이의 기준이 아니라 내 기준에 맞춘 루틴을 세팅했다. 미디어에서 갓생은 완벽한 삶의 기준처럼 소비된다. 하지만 완벽한 삶이란 존재하지 않으며 완벽하지 않은 것 그 자체로 완벽한 것이 우리네 삶이다. 어떤 사람은 아침형 인간의 패턴이 잘 맞을 수 있지만 어떤 사람은 저녁에 집중력이 높아질 수 있다. 수많은 작은 습관들 중에 나에게 맞는 습관이 다를 수 있다. 누군가에게는 헬스가 맞을 수 있지만 누군가에게는 필라테스가, 요가가 혹은 러닝이, 테니스가 맞을 수도 있다. 갓생이라 여겨지는 루틴이 그 사람의 삶에 맞을지 몰라도 내 삶에는 맞지 않을 수 있다. 그 사람에게는 필요하지만 나에게는 필요하지 않은 루틴일 수 있다. 중요한 건 내가 지향하는 삶에 맞춰 나다운 루틴을 갖췄는가 이다. 남들이 말하는 갓생을 사는 것보다는 나에게 맞는 방식으로 사는 게 중요하다. 네 삶이 아닌 내 삶이니까. 나에게 중요한 것들이 내 삶을 구성하게 한다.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무엇인지 골똘히 생각하고 내가 행복한 순간은 언제인지 곱씹고 나만의 기준을 내 삶에 반영한다. 갓생을 살지 않아도 괜찮다. 갓생이 아닌 나만의 리듬과 속도로 살아가는 내 생이야말로 진짜 의미 있는 삶이니까. 갓생이라 정의한 삶 말고 너의 삶을 들려줘. 때로는 얼룩지고 예상과 다르게 굴러가도 그 자체로 빛나는 삶의 이야기를.